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임수일간 일주별 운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수일간 총 운세를 볼게요. 세운에서 계묘년이죠. 계수는 겁재의 기운이 들어오고요. 또 묘목은 상관의 기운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적극적인 사회활동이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마음먹었던 일들을 적극적으로 실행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하게 되니 여러모로 금전 지출이 많아집니다. 의식주 확장과 새로운 일의 가담, 새로운 아이템의 확보, 문서의 계약, 생업수단의 증가 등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보살피고 도와줄 일이 많아지고 일의 방해자나 경쟁자가 생기기도 합니다. 규칙을 어기거나 편법, 위법 등을 행하면 주변인과 다툼, 시비, 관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의 만남, 남녀 간의 애정사와 결혼이 성사되기도 하고 유흥비나 여가비 등 지출이 많아지기도 합니다. 학생은 부모님이나 선생님과의 관계에 갈등이나 마찰이 생겨 학업적인 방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공부보다 취미활동이나 사교활동 등에 관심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여성은 배우자로 인한 근심과 걱정이 생길 수 있으며 가정에 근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임인일주 임수가 임목을 보았을 때입니다. 임목은 식신의 기운으로 겁재와 상관의 기운을 만난 운세입니다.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일을 추진하고 현실적으로 편안하게 살고 싶어지고 금전적인 실속을 챙기려는 마음이 강해집니다. 진행하는 일의 불발과 지연 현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주변인의 제안과 청탁 등으로 챙겨주고 보살펴줄 일이 많아집니다. 안정적인 활동의 기반을 잡기 위한 투자가 많아지니 금전적 소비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혼자 일을 진행하기보다 주변인들을 잘 활용하고 협의해서 도움을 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오일주 임수가 오화를 보았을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주로는 정재의 기운이 있는 운세입니다. 새로운 상황으로 새로운 입장에 놓여 오랜 시간을 들여 열심히 자기 개발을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가까운 사람들과 사교, 연대 모임 등 교류가 많아지고요. 물심양면으로 돕고 보살펴 줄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남녀간의 애정사 등 자신이 하고 싶었던 일들을 추진하고 몰입하게 됩니다.
그 전에 일의 반복, 심리적으로 답답함이 동반되고 지체되는 과정이 생깁니다. 시선을 주목받을 일이 생기고 생각지 않은 부가소득이 생길 수 있으니 지출도 많은 해입니다. 주변 환경을 바꾸고 싶어서 보수나 인테리어 등을 하거나 가정 가구, 자동차 등을 구입하기도 하며 외모를 치장하거나 성형이나 시술 등을 하는 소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노인은 병원 출입할 일이 있을 수 있으니 건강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임오일주, 임수가 술토의 기운이 있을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임술은 편관의 기운이 일지에 있는 것으로 겁재상관, 계수, 또 묘목이 들어왔을 때 묘술 합이 되는 형상이 됩니다. 시급하게 개선해야 되는 일, 채무나 재물로 인한 힘든 일 등 갈등의 문제를 정리해 나가는 시기입니다. 나보다 실력이나 능력이 부족한 사람을 오랜 시간 가르치고 이끌어주거나 협업이나 동업관계를 형성하기도 합니다. 금전적으로 투기심이 강해져서 무리한 투자를 하게 되면 구설이나 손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남녀의 애정, 결혼이 성사되기도 합니다. 임신일주, 임수가 신금을 보았을 때 운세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임인일주는 편인을 일지에 가지고 있는 운세입니다. 심리적으로 불편한 조건이나 상황으로 불평불만이 많아지고 인간관계에서 짜증이나 원망이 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임대사업이나 교육, 이권, 문서의 계약, 수수료, 특허, 등기등록 등에 관련된 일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무리수를 두게 되면 이권 다툼이 생기거나 일의 장애, 계획의 좌절 등의 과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족관계의 일, 주변인들의 제안, 부탁으로 도움을 줄 일, 대리 업무를 해줄 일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채를 조정하고 정리해 나가려고 하지만 예기치 못한 일들로 금전 지출이 많아질 수 있으니 관리가 필요합니다. 임자일주, 일지의 겁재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강한 양인의 기운을 가, 가지고 있는 일주입니다. 지지에서 자묘 형살의 기운이 들어오는 운세입니다. 내 의지와는 무관하게 위급한 환경이 놓이거나 급히 처리해야 할 일이 생깁니다. 중심에 서서 주변인들을 돌보고 이끌어 나가야 할 일이 많아집니다. 자신의 주장을 너무 내세우면 주변인들과 시비, 갈등이 자주 생기고 조급한 마음으로 절차를 무시하거나 위법, 편법 등을 행하게 되면 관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 유흥, 좋아하는 일 등에 과몰입하거나 집착할 수 있습니다. 오래된 건강 문제, 수술이나 사고 등으로 병원 출입할 일이 생길 수 있으니 건강에 유의해야 합니다.
임진일주, 진토가 편관의 기운이고요. 진중의 계수가 투간돼서 계묘 운세를 맞이한 운세입니다. 적극적으로 명예상승과 삶의 업그레이드를 추구하게 됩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끄는 일, 발표, 전시, 재능이나 능력을 발휘할 일이 생깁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금전 성취에 몰두하게 되니 의도치 않은 부가소득이 생길 수 있으나 숨겨야 할 비밀사가 유출되거나 구설수, 주변인과의 시기 질투, 마찰이 생기기도 합니다. 투기심으로 과욕을 부리게 되면 금전적인 수, 손실이 생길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남녀 간의 애정운이 성사되고 결혼이 성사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계묘년엔 건강하시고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